네, 칠십오 쪽 유형 십사 번 사백삼십육 번입니다. 닫힌 구간 영과 삼에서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일인데 최대값 최소값을 더해봐 라고 했어요. 일단 그래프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프를 그리려면 우리가 미분을 해야 그릴 수 있지. 자, 그럼 이 친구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극값이 얼마랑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플러스 이일 때 극값을 가져요. 자, 그런데 우리는 구간이 지금 영에서 삼까지로 나왔어요. 영에서 삼까지로 나왔기 때문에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넣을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럼 그냥 영을 대입을 했을 때 함수값을 찾아주면 일이고요. 이를 대입을 했을 때 함수값을 찾아줍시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칠인가? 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얼마입니까? 이십칠에다가 십팔을 빼면 구, 구에서 십이 빼면은 마삼, 마이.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야. 요만큼만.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칠이고요. 최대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더하여라 라고 했죠? 그럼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거야. 자, 사백사십 번. 에프엑스가요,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엑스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케이인데요. 최소값이 삼분의 이래요. 최소값이 삼분의 이. 자, 최소값이 삼분의 이라는 건 사차함수의 그래프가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지겠지만 극소값이, 극소값이 보통은 두 개가 많이 나오는데 그 둘 중에 제일 작은 극소값이 최소값이 된다. 그게 삼분의 이라는 거야. 그게 삼분의 이. 최소값이 삼분의 이. 그럼 일단 미분을 해볼게요. 극값을 찾기 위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의 사 엑스 제곱 플러스의 십이 엑스 마이너스의 십이. 인수분해가 이쁘게 됩니다.
앞에 거 두 개 사 엑스 제곱으로 묶어주고요. 뒤에 거 두 개를 십이로 묶어주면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다시 묶어준다면 사 엑스 제곱에 더하기 십이가 되는데, 봐봐봐. 얘는 뭐야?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는 영이 되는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 허근이야. 그러면 유일하게 얘가 극소가 된다는 뜻입니다. 극소가 되는 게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값이 최소값 삼분의 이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x자리에 일을 대입을 했을 때 이 친구가 삼분의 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k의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이에다가 얘네 계산하면 오, 칠. 다음 사백사십육 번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 이십, 이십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습니다. 이 친구를 자른대요. x만큼 잘라낸대요. 그래서 뚜껑이 없는 상자를 만들었을 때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 간격을 x라고 하면 여기도 x가 되고, 그럼 얘를 모았을 때, 얘를 합체를 시켰을 때 뚜껑이 없는 이러한 모양의 상자가 될 거야. 이해되세요? 뚜껑이 없는 상자가 될 거야. 그럼 여기서 높이가 얼마겠니? 높이가. 이 높이가 얘, 얘, 이 간격이랑 같거든. 그래서 여기가 x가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 다음 여기 가로의 길이는 지금 얼마겠어요? x, x 빼니까 이십 마이너스 x거든. 그래서 여기가 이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세로도 이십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러면 부피가 어떻게 됩니까? x 하나에다가 이십 마이너스 x가 두 개 있어요. 직육면체 부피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하시면 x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저기서 이제 일반인들은 이걸 다 전개시켜가지고 미분해가지고 극대를 찾겠지. 하지만 우리는 얘네들의 그래프 개형을 이용하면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겠지. 영에서 통과하고요, 이십에서 접합니다. 영에서 통과하고요, 이십에서 접합니다. 최대가 되는 건 여기 극대죠. 여기가 얼마겠어요, x좌표가?
계속 연습을 해야 돼. x좌표 얼마겠어요? 삼분의 이십입니다. 거리 삼 등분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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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그 변곡점 이거 포함해가지고요. 그래서 삼분의 이십일 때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 x자리에 삼분의 이십을 대입을 하는 게 최대값이 되고요. 찾고자 하는 건 최대값이니까 삼분의 이십을 넣어야 되네요. 우와! 삼분의 사십을 제곱을 하면은 오분의 천육백, 이십칠분의 삼만 이천이라고요?
근데 이십 마이너스 x가 아니지 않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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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지. 답 쓸 때까지. 기다렸지. 언제 많아 알아차리나 보자 이러면서 기다렸지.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죠. 그럼 얘가 십이죠. 그럼 이게 삼분의 십이죠. 그래서 부피는 삼분의 십에다가 이건 제곱이었고 삼분의 십에다가 삼분의 이십이니까 삼분의 사십, 삼분의 사십이면 구분의 천육백인가요? 맞나? 맞겠죠? 이십칠분의 만 육천, 음, 이십칠분의 만 육천. 그러네요. 이십칠분의 만 육천이 답이 되겠습니다.